작은 티라노사우루스 렉스가 훗, 훗, 아, 슝, 옴, 뇽, 뇽. 와.
친구들 까꿍 안녕. 루피의 장난감 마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쥬라기월드 공룡 15종을 소개하고요. 이렇게 거대한 티라노사우루스의 입으로 쏙쏙쏙쏙 넣어볼게요. 자, 그러면 얼른 살펴보러 가볼까요? 출발!
자, 먼저 상자부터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상자에는 5마리의 친구들이 보이네요. 뒷부분 한번 볼게요. 뒷부분에는 짜잔! 먼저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브라키오사우루스, 딜로포사우루스, 트리케라톱스, 안킬로사우루스가 있네요. 자, 그러면 한번 자세히 볼까요? 자, 티라노사우루스. 슉! 이 부분이 슝, 슝. 자, 작은 앞다리, 그리고 뒷다리, 착. 그리고 꼬리 부분까지 슝슝, 착착착. 자, 아랫부분, 짜잔, 축축축축. 뒷다리는 살짝살짝 움직임이 있어요. 축축, 착착. 자, 작은 티라노사우루스 렉스가 훗, 훗, 아, 슝, 옴, 뇽, 뇽. 와. 이번에는 브라키오사우루스예요. 자, 브라키오사우루스 엄청 귀엽게 생겼죠? 자, 목 부분이 엄청 길고 앞다리가 짠! 뒷다리보다 더 길어요. 슉. 그리고 꼬리 부분 슝슝. 반대편도 자. 목 부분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네요. 슝슝 슝슝. 윗부분, 아랫부분. 브라키오사우루스. 슉. 훗, 훗, 훗. 야, 우, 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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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쿡. 가, 가. 목 부분이 엄청 멋진 짠짠 딜로포사우루스. 자, 딜로포사우루스의 머리 부분도 참 특징적이죠. 자, 목 부분, 그리고 앞다리 부분, 그리고 뒷다리. 씩. 앞다리는 살짝살짝 움직임이 있어요. 그리고 뒷다리도 쭉쭉쭉 요 정도로. 꼬리도 엄청 긴데요. 자, 목 부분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네요. 슝.
자, 딜로포사우루스. 슉. 아, 딜로포사우루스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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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자, 트리케라톱스예요. 슝. 짜자잔. 귀여워요, 트리케라톱스. 슉. 뿔이 3개. 자, 그리고 뒤에 프릴. 목 부분 돌아가네요. 이렇게, 이렇게. 자, 위로, 아래로도 슉, 슉, 슉 움직여요. 짠. 등 부분, 튼튼한 앞다리, 뒷다리, 그리고 꼬리 부분까지. 슉. 짠, 짠, 짠. 트리케라톱스. 슉. 트리케라톱스. 슉. 맛있군. 짜자잔, 안킬로사우루스예요. 오, 안킬로사우루스도 귀엽게 생겼죠? 자, 머리가 이렇게 삼각형으로 되어 있어요. 슝. 짠. 그리고 등 부분은 갑옷처럼 착착착. 오, 멋져요. 꼬리 부분 착착착 착착착. 자, 다리. 짜자잔. 자, 안킬로사우루스. 슉슉. 안킬로사우루스 꼬리 부분 움직이네요. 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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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 짠! 슈, 안킬로사우루스. 슉, 슉, 슉. 자, 아직 배가 부르지 않아. 자, 두 번째 박스에도 이렇게 5마리의 친구들이 보여요. 자, 뒷부분 한번 볼게요. 여기에는 먼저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벨로키랍토르, 파라사우롤로푸스, 스테고사우루스, 파키케팔로사우루스가 있네요. 자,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초록색이네요. 슝. 자, 이 부분이 촥, 촥. 자, 앞다리, 그리고 뒷다리, 슝. 꼬리 부분까지. 윗부분이고요. 아랫부분. 자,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슉, 촥, 슉, 촥. 아, 오, 슉. 슉. 자, 벨로키랍토르예요. 짜잔, 벨로키랍토르의 머리 부분. 그리고 앞발. 헉, 앞발 엄청 길죠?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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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다리. 다리 움직이나요? 오, 움직여요. 오, 뒷다리가 슝슝 움직이네요. 뒷다리 발톱이 슉슉. 자, 꼬리 부분 엄청 길고요. 윗부분, 아랫부분. 자, 벨로키랍토르 슉, 훗, 핫, 슉, 아, 쏙. 벨로키랍토르. 자, 파라사우롤로푸스예요. 오, 머리 부분 엄청 멋지죠? 자, 이렇게. 목 부분이 슝슝 움직이네요. 짠! 파라사우롤로푸스 앞발 부분 촉, 촉. 그리고 뒷다리도 슝슝 슉슉슝. 자, 꼬리 윗부분, 옆부분, 아랫부분까지. 자, 파라사우롤로푸스 슝. 자, 슉, 슉, 슉. 파라사우롤로푸스. 짜잔, 스테고사우루스예요. 자, 스테고사우루스. 오, 멋져요. 등 부분에 있는 이 부분, 자, 슉. 꼬리 부분에 이렇게 날카로운 착착 뼈까지 슉. 꼬리가 숑숑 이렇게 움직이네요. 슉슉슉슉. 오, 스테고사우루스 멋져요. 색도 그렇고요. 자, 슉. 윗부분, 옆부분, 아랫부분. 짠! 스테고사우루스. 샤, 스테고사우루스를 먹어볼까? 쭉쭉쭉. 어우, 좋아. 파키케팔로사우루스예요. 자, 파키케팔로사우루스는 역시 머리가 짠! 귀여워요. 자, 목 부분 쫀쫀 이렇게 움직이고요. 앞발 부분, 그리고 뒷다리, 꼬리까지. 자, 파키케팔로사우루스의 윗부분, 그리고 아랫부분. 짠! 짠짠. 자, 파키케팔로사우루스까지. 아, 슉, 슉. 아, 이게 점점 배가 불러오는걸. <laughs> 자, 세 번째 박스에도 5마리. 자, 궁금해요. 뒷부분을 보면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프테라노돈, 벨로키랍토르, 스피노사우루스. 벨로키랍토르가 또 있네요. 자, 자세히 볼까요? 연한 초록색의 티라노사우루스 렉스예요. 자, 이 부분 슉슉 움직이고요. 짠! 이 친구는 크게 사납게 생기진 않은 것 같아요. 그쵸? 자, 슝, 앞발 부분, 뒷다리 축축, 꼬리, 윗부분, 그리고 아랫부분 슉, 슉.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아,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또 슉, 호, 자, 프테라노돈이에요. 프테라노돈의 이 부분 축, 축, 축. 제대로 닦이진 않아요. 슉, 슉. 자, 머리 부분이고요. 날개. 자, 날개가 벌럭벌럭, 벌럭벌럭. 앞발 부분 보이고 뒷다리도 보이네요. 짠! 안쪽에서 보면 이렇게 슉, 축, 축. 오, 멋져요. 자, 프테라노돈. 자, 프테라노돈. 슈, 오, 슉. 아, 쭉쭉쭉쭉쭉. 프테라노돈까지. 벨로키랍토르 주황색이네요. 자, 머리 부분 보이고, 그리고 앞발 부분 슉슉슉. 등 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꼬리 엄청 길고 뒷다리도 슉슉슉 움직이겠죠? 짠, 짠. 뒷발도 이렇게 슉. 벨로키랍토르 슉. 주황색이고요. 훗, 훗, 슉, 훗. 이번엔 스피노사우루스예요. 자, 스피노사우루스 등 부분 보세요, 친구들. 자, 그리고 머리 부분이 좀 길죠. 자, 그리고 입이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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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촥. 입도 좀 큰 편이죠. 슝. 자, 앞발 부분, 그리고 뒷다리. 자, 뒷다리 슉슉 살짝 살짝 움직여요. 그리고 꼬리 부분이고요. 역시 등줄기가 멋져요. 자, 스피노사우루스. 슉, 슉. 아, 아, 아. 아, 점점 배가 부르기 시작하는군. 또 벨로키랍토르네요. 진한 초록색의 벨로키랍토르예요. 자, 앞발 부분, 그리고 뒷다리. 슉, 축, 축, 축.
꼬리 부분, 윗부분, 옆부분, 아랫부분. 벨로키랍토르 진한 초록색. 아, 이제 배가 부르군. 큰 티라노가 공룡들을 다 먹어버렸어요.
자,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쥬라기월드 공룡 15종을 소개하고요. 티라노사우루스 입으로 쏙쏙쏙 넣어봤는데요. 오늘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다음에도 루피와 더 재밌는 장난감 만나러 갈 친구들, 그럼 안녕!